자, 파이팅 갑시다. 이번 판에는 아, 다음에 케일에 사람이 득실득실하지 않으면 내가 먹어야지. 그렇지. 안녕하세요 여러분, 꼬라파동입니다. 시즌팔 Let's do this. <gasps> 유물 한번 먹어볼게요. 공정의 주먹 먹고 잭스 해버려. 하, 매렵네. 가고 응, 정손 정손 넣을게요. 성배 잭스가 잭스가 메인딜이 에이피라 괜찮아. 더블 성배 갈게요 여러분. 뭐라고요 파동님? 이미 일 등 했다고요? 주문량 이백팔십오입니다. 삼 타 얼마지? 삼 타 데미지가 백이십팔이에요. 원래 피해량이 사십오인데, 아 기본 피해량이 사십오인데 백이십팔이, 중첩이 사십오인데 백이십팔이죠. 존나 많죠? 립은 안 떠도 돼. 립은 중요하지 않아. 왜냐? 이미 우승했잖아. 우승했나? 하... 잭스 삼성만 나오면 우승이 어, 될지도? 살려주세요. 이번만 살려주면 다음 생에 잘할게요. 이번 생에 나 한 번만 살려주면 안 되겠니? 세트 캐리어. <clears throat> 뭐 굳이 세트를 써야 돼. 잭스 잘 쓰고 있는데. 응? 굳이 써야 돼 지금? 잘하고 있잖아. 잘하고 있는데 굳이 바꿔야 되냐고. 지금이니? 지금이니? 어. 아, 레오나 미안해. 미안하잖아. 한 번만 살려주라. 아까랑 달라진 게 없다. 내 덱이. 내 덱이 진화하질 않는다. 오히려 좋아. 세주아니 궁 늦게 쓴 거 오히려 좋아. 세주아니 궁 좀 써. 그렇지. 썼구나. 아, 이거 황티 안 나왔어야 됐어. 아, 이거 황티 개 버러지 새끼야 저거. 이게 맞긴 해. 안됨. 그리고 되는 거지? 스펠 부족으로 갑니다. 아, 왜 안 만들었지?
갈게요. <laughs> 어때? 어떤데? 어떤데? <laughs> 이 느낌 있지? 어때? 폭격을 감당할 수 있겠어? 이 자식들아? 이런 건 또 처음 맛보지? 가자. 뒷라인에 아우솔 세 마리가 궁을 쓰면은 죽을 수밖에 없긴 해. 솔직히 이거 인정? 민간인 하나 있어도 맛있겠다. 잔나 하나 나와도 맛있겠다. 거기에다가 피들 궁까지 떨어진다면? 메테오 진짜 겁나 못 날리네. 메테오 방향 실화냐? 피들아 올라가. 피들아 올라갈래? 피들아 올라가주지 않을래? 아! 개같은 게임! <laughs> 자, 일단 고대 얘기를 보고 얻으시고 여기서 바로 갑니다. 메카 프라임으로 뭔가 해보자. 무법자에다가 메카 프라임 미쳤다. 솔직히 이거는 인정? 아니면 정찰당 메카 프라임 무법. 아. 일단 이렇게 메카 무법자 피들? 무슨 템이 베스트일까? 이온이 베스트일까? 아니면은 이온 넣을까? 아니면 대천사 그냥 박을까? 피읍템이 있어야 될까? 피읍은 어차피 자체적으로 되긴 하잖아. 아, 피읍량이 근데 좀 뒷동그리만 하긴 해. 피해량 이십 퍼센트만큼 체력 회복. 이온에다가 안돼 안되나? 와, 의미가 없네요 서풍이. 아, 근데 이거 제드 같은 거한테 좀 약하긴 한데 내가 무섭다면은 제드? 자, 피들 공포 일단 제대로 들어갔고요. 밤끝 거업 공포 한 번 더. 그렇지. 이성 피들 아니었으면 나 이번 턴에 죽었다. 하지만 이성 메카 피들은 신이야. 맞아. 할 수 있다는 믿음. 믿음이 중요한 거지. 데리고 오고 피들 공 쓰고 한 번에 녹여야 돼. 창광 미쳤다. 창광 녹이나요? 사냥의 전유 미쳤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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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살려줘. 아, 너무 그래. 레오나가 나왔으면은. 아, 근데 재밌긴 하다. 야, 이거 육무법이었으면 솔직히 일 등이었다. 인정? 응. 제가 봤을 땐 차 살 수 있을 것 같아. 철등님의 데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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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요. 모르고.
어떡하지? 뭐 참질 못했어. 일단 놓고 생각해. 일단 우승 생각하자. 이제 이제 우승하면 된다. 복원 집어넣고 그 다음에 이거 쇼진 집어넣고 우승만 하면 됩니다. 우승만. 자, 이제 재료는 끝났어요. 이 재료를 가지고 어떻게 우승을 하냐의 문제거든. 어, 딜은 또 기똥차죠. 이제 치명타 피해량 현재 추가 피해량 겁나 올려갔거든요. 추가 피, 추가 공격력이랑. 아, 충격속도 나쁘진 않은데 괜찮은데? 맛있는데? 아, 그냥 이거 두 번 지고 그냥 깔끔하게 보상 받는 게 나은데. 아, 삼 인피 삼용발 어때요? 말이 안 되죠. 어차피 유미 앞에 평등한걸? 기절은 시킬 수 있는데 기절만 가능하네? 인피 세 개 힘을 내! 이걸 어떻게 우승을 하냐고! 말이 안 되는 소리잖아! 백캡 여기 가고 용발 한번 갈자. 용발 한번 갈아야겠다. <laughs>